시아버지하고 남편하고 아들하고 누굴 더 사랑해야 돼? 어? 누굴 더 사랑해야 돼? 응? 순서가 그렇잖아. 순서가 셋이라면 말이야. 할아버지, 부모 사랑하고 남편 사랑하고 자식 사랑하는 거지. 그 원칙이야. 자식의 입장에 보면 할아버지, 아버지보다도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하고 어머니, 아버지 사랑하고 그거지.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어? 근데 할머니보다도 할머니 사랑하려면 말이야. 이거 전부 다 손자보다도 말이야. 그거 아니야? 돌아가가지고 다 보다 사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할머니, 손자보다도 어머, 부처끼리보다도 더 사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철진이지야. 이거 하나의 표본이야. 여기 중심 삼고는 말이야. 동서남북으로 자꾸 확대하더라도 구형 자꾸, 이 구형 가운데 자꾸 이거 선을 확대하더라도 이 선, 그, 자꾸 확대하더라도 어디 가서 맞아 떨어지는 거야. 그러다가 큰 구형이 이루어지지 않아. 이 상권이 연결 안 된다. 가정 중심 삼고 가정이 나라 중심이 될 수 없고 나라 중심이 세계 중심이 가정 중심이 나라 중심이 세계 중심이 될 수 없고 나라 중심 가정 나라 중심 세계 중심 천주 중심이 될 수 없다는 거지. 그리고 수직을 중심 삼고 여기 연장선 요거 요만하게 해서 여기서 수직을 거려면 전부 다 연결되고 이거 연결 여기다 연결되는 거야. 이게. 상추이 벌어지지 않는 데가 다 맞아 떨어진다. 무슨 말인가? 네 상권이 확대되는 거야. 그러다가는 안 된다. 나 이런 거 생각할 때 하나님이 나 할머니 할아버지다 그래봤어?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말이야. 예수님이 남자야 여자야? 예수님이 중성이지 왜 남자가 너? 난 중성인 줄 아는데. 예수님 장에 가야 되나 안 가야 되나? 난 안 가야 되는 줄 알고 있는데 남자야 여자야? 그래, 성자 남자야. 그 성자 남자가 성녀 여자가 있었으면 나하고 결혼하자 하게 되면 예수님이 자격이 상실되갔나 그냥 그대로 유지되갔나? 어? 어? 하나님이 이성성상을 주체돼가지고 분립시켜가지고 갈라놨는데 그것이 아담 대신 예수가 왔던다면 예수가 혼자 사는 것이 원하는 거야. 여자가 필요한 거야. 왜 여자가 필요해? 예수 남편 한번 되고 싶어. 예수 하나님의 아들 되고 싶은데 예수 아버지 누군지 알아?
예수가 아버지가 누군지 알았나 몰랐나? 기성교 보고 물었지. 성신인데 성신이 누구야? 2000년 기독교가 왜 저렇게 망사를 지금 이렇게 된 줄 알아? 예수가 홀아들이야? 어머니 아버지 있는 아들이야? 그 누가 가르쳐줬어? 예수가 남자야 여자야? 진짜 남자야? 가짜 남자야? 그 진짜 남자가 충성 남자가 진짜 남자야? 충성 넘어서는 진짜 뭐야 남자 성격을 가진 것이 진짜 남자야. 어? 그러면 그 성녀가 있었단 말이야. 그 여자 볼 때 남자가 전부 다 사랑하고 싶은 예수의 마음이 동서여자가 나는 여자가 나. 그 하나님 천지 좋아해 그 본 기틀이야. 그걸 알아야 돼. 뭐 내가 무슨 뭐 마귀대장이라 그래. 마귀대장이 깎으러 오면 말이야 하나님 되는 거야. 너들 눈엔 마귀였지만 내 눈에는 너희들이 사탄이야. 그게 하나님이 나 따라하는 것 같아. 마귀가 나 따라드는 것 같아. 복을 누가 줬어? 욕을 먹으면서 복 받고 나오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 아이 100사람한테 욕 먹어도 1000사람 욕 먹으면 죽을 텐데 말이야. 요즘에 이름 있는 사람 한번 저 여행시켜 돌아오는 그 결론이 뭐냐 말이야. 세상 천재 이왕하는 기반 닦아가 죽지 않는 문총재는 하나로 낸 사람이라고 해. 세상에 이만 기반 닦았으면 전부 다 자기 욕심 때문에 닦았으면 세상을 망치기 때문에 벌써 죽어 자빠진다 그랬더니 그 맞는 거야. 어? 보라고. 젊은 청년들을 나 때문에 얼마나 핍박받았어. 안 그래? 매를 맞고 다리가 부르고 대가리 깨지고 네 휘깔이 병신되고 말이야. 별의별 이 여사스러운 사건이 터지고 다 있지 않았어. 그렇게 장본인이 말이야. 그렇게 젊은 청년들 욕먹게 하고 말이야. 몰리게 되고 못 살게 만들어 놓고도 죽지 않는 것이 그 왜 하나님이 보았으지? 한 사람 죽이고도 그 전부 다 그 탕감법을 죽여야 할 텐데 말이야. 젊은 놈들 처음에 나 따로도 얼마나 고생 많이 했어. 매를 얼마나 많이 맞았어. 천재를 얼마나 맞았어. 그 식인 사람은 안 죽고 말이야. 매 맞은 놈들이 죽어 자빠지더라고. 응? 그 통일교회 전부 다 부모들이 날 죽으라고 했지 자기 아들 딸 죽으라고 했어? 이래가지고 해가지고 자기 아들 죽으라는 그 의미 따라가다 죽어버리더라고. 가지 말고 나는 살고. 누가 오른쪽이야? 김 목사. 하나님이 보아서야 사탄이 보아서야? 하나님 보여. 나 같으면 보였으면 얼마나 좋았겠나. 내가 고생을 왜 해? 안 보이니까 고생했지.